힌두교의 성지 바라나시, 마투라, 두아르카, 쿠루크셰트라, 인드라프라스타, 하스티나프라, 아요디아, 마두라이, 카일라스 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라나시. 옛날 카시 왕국의 수도이자 동시에 힌두교의 최대 성지입니다. 바라나시를 흐르는 갠지스강은 힌두교도에게 성스러운 젖줄로 가트에는 강에 몸을 담그고 그 물을 마시기 위해 모여든 신도들로 항상 북적거립니다. 마투라, 인도 우타르프라데시주의 도시입니다. 16대국 시대 고대 인도의 경제적 중심지이자 대상무역의 경로인 동시에 간다라 지역과 함께 초기 불상 양식의 중심지였으며 오늘날에는 힌두교의 유지신 비슈누의 여덟 번째 다샤바타라인 크리슈나와 발라라마가 탄생한 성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드와르카, 인도 북서부 구자라트주에 있는 해안 도시입니다. 드와르카의 전신은 비슈누의 여덟 번째 다샤바타라인 크리슈나에 의해 수라세나의 새로운 수도로서 건설된 도시이며 크리슈나를 기념하는 의미로 비슈누파의 힌두교 사원이자 순례지 중 하나인 드와루카디시 사원이 위치하고 있어 매년 수많은 힌두교도들이 드와르카를 순례하러 방문하고 있습니다. 쿠루쿠셰트라, 인도의 하리아나주에 있는 도시입니다. 푸라나에 따르면 쿠루쿠셰트라는 서사시 마하바라타에서 묘사된 대로 쿠루 왕국의 시조 쿠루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지역입니다. 마하바라타에 나오는 신화적 전쟁인 쿠루쿠셰트라 전쟁이 여기서 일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쿠루쿠셰트라는 타네사르와 함께 마하바라타에 기인한 많은 성지가 있는 힌두교의 성지입니다.
인드라프라스타. 인도의 수도 델리에 존재했던 옛 도시입니다. 기원전 6세기경 설립되었으며 쿠루 왕국의 후기 수도였습니다. 힌두 서사시 마하바라타의 기본 줄기가 되는 하스티나푸라의 왕 판두의 자녀들이 머물렀던 곳입니다. 하스티나푸라. 고대 인도 최초의 베다시대 국가인 쿠루 왕국의 수도였으며 마하바라타와 푸라나 같은 힌두교 문헌에서 자주 언급되는 도시입니다. 아요디아. 고대부터 번영한 오래된 도시이며 코살라 왕국의 초기 수도였으며 불교시대 기원전 6에서 5세에는 100여 개의 사원이 늘어선 불교 중심지였습니다. 마두라이. 마두라로도 알려져 있으며 옛 타밀 왕국인 판디아의 수도로 그 역사는 2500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기 500년경부터 중요한 상업 중심이 도시였으며 전설에서 마두라이의 원래 도시는 고대 레무리아 대륙의 쓰나미로 파괴되었습니다. 카일라스산. 카일라스는 신의 천당이란 뜻을 가진 산스크리트어로 힌두교도들에게는 하늘 세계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간주되는 신성한 산이며 아시아에서 가장 신령한 산으로 추앙받고 있는 곳입니다. 불교, 힌두교, 자이나교와 티베트의 토착 종교의 벤교 신자들이 모두 경배하는 곳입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수미산으로 칭하며 카일라스산 주위의 순례길은 약 52km이며 힌두교와 불교도들은 시계 방향으로 산을 돌지만 자이나교도와 벤교 신자들은 반시계 방향으로 산을 돕니다.
인도의 민족 종교 및 최대 종교로 인도를 비롯한 남아시아에서 널리 믿는 종교 힌두교는 세계 12억 명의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신도수가 많은 종교입니다.
미국 독립기구 퓨리서치 2020년 예상 종교인구 비율 조사에서 힌두교 교인은 세계 12억 명입니다. 힌두교는 기독교와 이슬람교 다음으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신도수가 많은 종교입니다. 인도가 14억의 인구 중 80%에 해당하는 약 11억 명으로 힌두교 신자가 가장 많으며 네팔은 전체 인구의 81%인 약 2,200만 명, 방글라데시는 전체 인구 약 10%인 1,600만 명입니다.
그 밖에 동남아시아와 남미를 비롯한 아프리카에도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으며 인도네시아는 1.7%, 파키스탄은 1.6%, 피지는 30%, 부탄은 22%, 남미에 있는 가이아나는 28%, 수리남 공화국은 20%, 카리브해 섬나라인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22%이며 아프리카 모리셔스는 전체 인구의 약 48%가 힌두교 신자입니다.
힌두교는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신을 모시며 현세의 부귀를 전생에 의한 보상으로 생각하며 또한 현세의 고난을 내세의 보상을 받기 위한 기회로 여기게 됩니다. 카스트라는 계급제도가 있는데 브라만, 승려, 크샤트리아, 왕족이나 귀족, 바이샤, 상인, 수트라, 일반 백성 및 천민, 마지막으로 불가촉 천민이 있습니다.
첫째, 신. 힌두교는 여러 신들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는 다신교적 일신교로서 교주, 즉 특정한 종교적 창시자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힌두교는 브라만교에서 많은 신관, 신화를 계승하고 있기 때문에 다신교 같아 보이지만 신들의 배후에 유일한 최고신을 설정하고 다양한 신들을 최고신의 현현으로 통일시키고 있는 점에서 일신교적 형태를 취합니다. 프라나 문헌 등에 나타나는 트리무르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는 별도의 기원에 속하는 우주 창조신 브라흐마, 유지신 비슈누, 파괴신 시바의 세 신을 일체로 하여 최고의 실제 원리로 삼습니다. 그중 비슈누와 시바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힌두교의 대종파를 형성하였습니다. 비슈누는 인간과 동물의 모습으로 지상에 출현하는 것으로 신앙되고 있습니다. 둘째, 주요 사상. 힌두교의 교의에 의해 힌두교도들은 현세의 부귀를 전생에 의한 보상으로 생각하며 현세의 고난을 내세의 보상을 받기 위한 기회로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성격으로 인해 힌두교는 현세적이며 세속적인 성격이 강한 기복신앙의 성격과 명상, 요가, 고행과 같은 신비주의적 성격을 동시에 지닙니다.
셋째, 윤리. 힌두교 사회에서 도덕관념의 기초는 브라만교의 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다르마, 법, 의무입니다. 바르나슈라마 다르마라고 부르는 사성 계급제도와 사생활기라는 브라마차리아, 그리아스타, 바나프라스타, 사냐사가 중심입니다. 사성제도 카스트는 인도의 특수한 신분제도로 브라만은 승려, 크샤트리아는 왕이나 귀족, 바이샤는 상인, 수드라는 일반 백성 및 천민, 이렇게 네 가지 계급으로 구분되며 최하층인 수드라에도 속하지 않는 불가촉 천민도 있습니다. 이름에서부터 신분 간 차이가 있으며 신분이 다른 계급 간에는 혼인을 금지합니다. 카스트 제도는 1947년 법적으로 금지되었으나 인도 사회에서는 여전히 카스트에 따른 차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힌두교 두 번째 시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힌두교 경전으로는 뭐 베다, 우파니샤드, 바가바드 기타라는 말이 나와 있죠. 베다는 산스크리트어로 지식을 뜻합니다. 현존하는 문헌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고요. 브라만교와 힌두교 정전에 뿌리를 둔 근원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우파니샤드는 비밀의 교의, 심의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산스크리트어로는 이제 스승에게 가까이 가서 앉아서 귀로 전해 듣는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힌두교와 불교 교리의 이론적, 사상적 토대를 이루는 동서양을 통틀어 자아에 관한 가장 오래된 철학적 사유들이 집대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clears throat> 바가바드 기타는 산스크리트어로 거룩한 자의 노래를 뜻하고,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제 골육상잔을 일삼는 현실의 회의를 품은 고대 인도구 왕자 아르주나가 스승인 크리슈나에게 고뇌를 털어놓으면서 이렇게 작성을 해놓은 책이고요. 모두 709의 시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인도에서 평상시에 늘 암송할 정도로 사람들에게 이제 친숙한 경전이고요. 바그바드 기타는 인도 3대 대서사시 가운데 하나인 마하바라타의 제6권 비스마 파르바의 일부라고 합니다. 아니, 단어가 어렵죠. 베다, 우파니샤드, 바가바트 기타. 이제 이것을 좀 그냥 이해할 때, 아, 베다는 산스크리트어로 지식을 뜻한다. 그리고 가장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문헌이다. 문헌 중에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브라만교와 힌두교의 가장 근원 성전이다. 주요 키포인트가 그거고, 우파니샤드는 비밀 교의 심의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스승에게 가까이 이제 앉아서 귓속말로 전해 듣는 그 진리, 뜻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사상적 토대를 이루는 동사역을 통틀어 자아에 관한 오래된 철학적 사유들이 집대성되어 있는 책이다. 바가바드 기타는 거룩한 자의 노래이면서 이제 왕자 아르주나가 큰 스승인 크리슈나와 함께 문답을 해놓은 것을 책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인도에서는 평상시에 늘 암송할 정도로 사람들 친숙한 책이란 것을, 경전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역사로는 힌두교는 아리아인들의 베다 전통이 인더스 문명을 비롯해서 인도 대륙의 여러 토착 요소들을 흡수하면서 형성된 인도 고유의 신앙 형태이다. 그러니까 모두 이제 뿔뿔이 흩어졌던 인도 고유의 토착 신앙들을 한데 모아서 만들어 놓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그 뭐 군락지마다 믿는 신들도 달랄 거 아니에요. 그 신들이 다 이제 모아져 있으니 다신교 성향을 띠게 되었고요. 근데 중세기 이후에는 이슬람 세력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좀 탄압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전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이슬람의 유일신 신앙이 이제 다신교와 이제 맞닥뜨리게 되면서 이 이슬람교가 이제 침략을 해오죠. 점령들을 다 하면서 그런 다신교를 없애고 없애려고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없애지 못하고 더욱더 이 힌두교는 굳건히 더욱더 체계화된 종교로서 만들어져 가게 되었죠. 또 20세기가 되면서 영국 세력의 진출에 따라 서구 사상이 전래되었고 그에 대한 반발 혹은 수용의 형태로 다양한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힌두교의 현대화, 세계화가 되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힌두교는 되게 그 뭐라고 할까, 강했어요. 이 안으로서 강한 거지. 그러니까 밖으로 포교하는 것보다는 자신들 안에 이 결집력이 되게 강해가지고 서양 문물을 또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바깥으로 또 내보내기도 어렵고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세계화 이제 그런 시대화에 맞게 종교개혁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현대에 조금씩 조금씩 맞게 이제 힌두교가 변화가 되면서 세계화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지가 또 많아요. 바라나시, 마투라, 두아르카, 쿠루크셰트라, 인드라프라스타, 하스티나프라, 아요디아, 마두라이, 카일라스타. 어렵죠? 다들 어렵고 발음하기도 어렵고, 그죠?
이제 바라나시, 그중에도 그래도 바라나시는 이제 알아둬야 할 겁니다. 알아둬야 합니다. 왜냐면 힌두교의 최대 성지, 넘버원의 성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라나시를 흐르는 갠지스강은 힌두교에서 성스러운 젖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트에는 강에 몸을 담그고 그물을 마시기 위해 모여든 신도들로 항상 북적거린다고 하죠. 바라나시는 이제 그래도 좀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나머지 있는 그 성지들은 일일이 이제 설명보다 그냥 영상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그렇게 크게 뭐 외우거나 할 필요는 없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성지들이 이렇게 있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힌두교의 현재 교세는 인도의 민족 종교 및 이제 최대 종교이죠. 그리고 인도를 비롯한 남아시아에서 널리 믿는 또 종교이고, 힌두교는 현재 이제 세계에서 약 11억 명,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종교, 신자수를 갖고 있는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기독교, 개신교, 카톨릭, 불교, 뭐 이슬람교 이렇게 알고 있지만은 넘버 3는 힌두교라는 것. 각 나라별로 힌두교의 인구를 살펴보면은 인도가 14억의 인구 중에서 80% 해당합니다. 그리고 네팔은 뭐 81%, 방글라데시 전체 인구의 10%, 인구가 참 엄청 크죠. 교세가. 그러니까 이 지도를 딱 놓고 보면은 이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인도 이 지역 국가들이 힌두교를 믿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고, 뭐 남미에는 가이아나라는 곳에는 21만, 수리남 공화국은 12만, 카리브해 섬나라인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30만, 모리셔스는 43만, 이렇게 많이 믿고 있습니다. 힌두교는 여러 신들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는다. 다신교적 일신교다. 이 말이 뭐냐? 그러니까 택일신교, 일신숭배. 그러니까 여러 이제 다신교지만은 그중에서 내가 이제 믿는 이제 하나의 신을 정해놓고 믿는다.
힌두교는 브라만교에서 많은 신관, 신화를 계승하기 때문에 이제 다신교 같아 보이지만은 이 여러 명의 수많은 신 중에도 이 신을 통괄하고 있는 최고의 신이 있다. 유일한 최고 신을 설정한다. 설정을 해서 그 신들의 최고 신의 현현으로 통일시키고 있는 점에서 일신교적도 성향을 또 띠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신교만이 아니라 이 다신교를 이 여러 신들을 통찰하고 통치하는 또 최고의 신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요 사상은 힌두교의 교의에 의해 힌두교도들은 현세의 부귀를 전생에 의한 보상으로 받고 있다. 현세의 고난을 내세의 보상으로 받기 위한 기회를 얻게 된다. 이게 윤회의 개념이죠. 그래서 힌두교는 현세적이며 세속적인 성향이 되게 강하다. 그래서 기복신앙의 성격과 명상, 요가, 고행 같은 신비주의적 성격을 지니게 된다. 과거의 결과물로 현재를 받게 됐고 현재의 결과물로 다음 생의 결과를 받게 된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윤리. 힌두교 사회에서 도덕관념의 기초는 브라만교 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다르마 법 의무입니다. 바르나 슈라마 다르마라고 불려지는 사성 제도, 카스트제도, 사생활기 가 이렇게 있고, 사성제도, 이제 카스트는 인도의 특수한 신분제도로 브라만, 승려를 뜻하고요. 크샤트리아, 이제 왕족, 이제 왕이나 귀족, 그리고 바이샤, 상인, 그리고 수드라, 일반 백성, 이렇게 되어 있다. 여기서 보면은 승려분들이 가장 높은 위치에 존재하고 계시죠. 근데 이 네 개의 그룹에 속해져 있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존재들도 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불가촉 천민이라고 불려진다. 그러니까 뭐 일반 백성 및 천민이라고 불려지는 수드라, 가장 밑에 계급인데 이 계급에도 들지 못하는 불가촉 천민, 닿기만 해도 이제 부정해진다라는 그런 뜻에서 맺어진 명칭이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이름에서부터 신분 간 차이가 있으며 신분이 다른 계급 간에는 혼인을 금지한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이 왕과 이제 결혼을 못하고 뭐 귀족과 상인과 뭐 이렇게 혼인을 못한다는 뜻이죠. 인도에서는 1947년에 카스트 제도에 의한 사회적 차별을 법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지만은 이상하게도 카스트 제도 자체는 폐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카스트 제도로 인해서 차별이 있는데 이 차별은 없애고 이 계급 자체는 없애지 않았다는 거. 결론으로 힌두교는 이런 종교다라고 하기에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힌두교 신자들은 자신들의 종교를 힌두교라고 부르지 않고 영원한 다르마, 법칙, 법이라는 의미의 사나타나 다르마라고 불렀습니다. 힌두교인들은 인더스 문명에서부터 시작된 토착신앙에서 아리아인들의 브라만교, 불교, 이슬람교, 식민지 시대를 거치면서 현재에 이르러서 영원한 법칙을 따라 다양성을 수용하고 주어진 유한한 삶 속에서 무한한 삶으로 초월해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힌두교 세계의 넘버 3의 종교이면서 다신교를 믿지만은 그 안에서도 이제 일신교의 성향을 띠고 있고, 또 그런 카스트 제도의 또 성격이 갖고 있고, 윤회를 믿음으로써 현세의 이 다르마, 법, 규칙을 믿고 따르면서 다음 생을 준비하는 또 모습이 있고, 과거에 많은 외세의 억압과 그런 핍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이 힌두교 자체 내에서는 체계화되고 현대에 맞게 세계에 맞게 종교가 변해가고 있었다라는 그런 특징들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어려운 종교예요. 단어도 어렵고 처음 들어보고 생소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 특징적인 것들 몇 가지를 좀 찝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